받기만 하는 사랑. 어릴 때는 받기만 할 수밖에 없지. 사회화가 덜 되기도 했고 뭘 해줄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니까. 조금 커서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를 다니게 되면 친구들에게 사랑을 주고 받는 법을 알아가게 돼. 그렇게 성인이 되면 사랑을 받은 만큼 줘야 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깨닫게 돼. 그런데 이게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성장이 멈춘 애들이야. 보통 이기적이고 변화를 거부하는 애들이 이런 성향이 된다. 다른 영상에서 말한 안 좋은 인간의 표본엔 항상 이런 특징이 있어. 자신의 감정 위주로 생각을 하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하지 않는 거야. 상대방이 나에게 사랑을 주는 것은 당연한 거고 자기는 기분 내킬 때 돌려주는 거지. 이게 뭐냐? 진짜 한심한 인간이야. 이렇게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사랑은 오래 유지될 수가 없어. 흔히 하는 착각이 있지. 처음에는 그렇게 사랑해주더니 사람이 변했다. 영원한 사랑은 없어. 이런 염병을 떠는 거야. 처음에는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더 사랑할 수밖에 없어. 그래야 시작이 되는 거니까. 받은 사람은 사랑을 받은 만큼 돌려줘야 관계가 유지되는 거고. 그런데 돌려주질 않으면 이 관계가 유지될 수가 없어. 인간관계는 주고받고를 잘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 그게 돈이든 시간이든 사랑이든 처음에 잘 해주던 사람이 왜 지쳐가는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 단순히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받기만 하고 주지를 않으니까 지치는 거라고. 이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고 그래도 자기는 받기만 해야겠다는 사람은 그냥 인생에서 짜져주는 게 좋다. 주변 사람 하나도 안 남아야 정신 차리지. 혹시나 주변에 받기만 하는 사람이 있다면 바로 손절해라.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놈이야.